음. 자, 일단 봐봐. 여- 제목이 뭐냐면 여러 가지 경우의 수잖아. 무슨 얘기냐면 경우의 수를 구하는 여러 가지 어떤 문제들이, 유형들이 나온다는 얘기야. 어, 그럼 일단 볼게요. 사람을 한 줄로 세운대. 근데 이제 거기 공식처럼 노란 색깔 보이는데 외우지 말고. 자, 일단 문제를 보면서 선생님이랑 같이 해볼게요. 자, A, B, C, D, E 다섯 명이 있대. 일단 이름이라 생각해. 다섯 명이야. 한 줄로 세운대. 어, 자, 그럼 자리가 몇 개 있다는 얘기, 자리. 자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다는 얘기야. 이 다섯 개의 자리에다가, 어, 이게 이제 줄이라고 생각하면 이게 첫 번째, 첫 번째 섰고, 두 번째 섰고, 세 번째 섰고, 네 번째 섰고, 다섯 번째 섰다 생각을 했을 때, 자, 여기에 올 수 있는 사람은 몇 명 중에서, 다섯 명 중에서 한 명 골라야 되잖아. 여기 다섯 명. 맞아요? 어, 이렇게 쓰지 말고 밑에다 쓸게. 음. 여기 올 수 있는 애는 다섯 명. 됐어요? 그럼 만약에 여기다 B를 골랐다. 그럼 B는 제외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그 다음은? 어, 몇 명 중에 한, 둘, 셋, 네 명 중에서 고를 거야. 그럼 여기다 이제 이를 넣었어. 그럼 이도 제외해야 되지. 그 다음번은 세 명 남았잖아요. 세 명. 그러면 이번엔 이제 C를 넣었어. 그 다음에 두 명, 한 명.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어, 그렇게 됩니다. 자, 근데 이거 뭐야? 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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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고잖아. 선생님 뭐라 했어? 고, 그리고 지난 시간에 배운 곱사건이야. 어, 곱하면 됩니다. 어, 그래서 여기가 이제 답으로 써주면 돼. 됐어요. 어. 자, 그리고 음, 일 다시 일 번, 이 다시 이 번을 해봐. 음. 뭐 일 다시 삼 번은 선생님 같이 하자. 자, 일 다시 삼 번. 자, 봐봐. 승우. 선생님 승, 앞장을 쓸게요. 승우, 규형, 은성, 경아, 경화, 지혜. 이렇게 여섯 명이 있어요. 여섯 명이 있어. 자, 뭐라 그랬냐면은 한 줄로 세우는데 중요한 거 봐봐. 거기 동그라미 쳐. 승우를 맨 앞에 세우는 거야. 승우는 자리가 지정이 돼 있어. 얘를 제일 앞에 세우래. 승우. 그럼 자리가 몇 개가 남는 거야? 다섯 개가 남는 거지. 승우 자리, 승우 자리를 고정이니까 얘는 고정됐어. 고정. 어, 픽스 됐어요. 어, 고정됐기 때문에 자리가 다섯 개 있어요. 그럼 일단 얘는 제외하고, 자, 몇 명 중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 중에서 한 명 골라. 그러면 이제 여기 다섯 명 중에서 한 명 고르는 경우, 만약 여기 지금 경아가 왔어. 음, 경아가 왔어. 그럼 경아 빼고, 자, 나머지는 몇 명? 하나, 둘, 셋, 네 명 남았잖아. 자, 이번에는 은성이를 안 썼어. 자, 어떤 패턴인지 알겠지? 위에 거랑 똑같아. 자, 은성이 빼고, 어, 그 다음 몇 명? 세 명, 두 명, 한 명 이렇게 되는 거야. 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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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고 이렇게 됩니다. 자, 경우가 다르지만 경우의 수의 답은 똑같지? 어, 이런 경우가 많이 있어. 그 다음에 백삼십칠 쪽 넘어갈게요. 자, 필수 문제 이 번 봐봐. 다섯 명을 한 줄로 설 때 A, 이웃하는 게 되게 많이 나와. 이웃한대, A와 B가.
음, 다섯 명이야. 한 줄로 세우는데 A와 B가 이웃한데, 이웃하게 되면 그냥 묶어, 이렇게. 그러니까 주머니, 큰 주머니가 있어갖고 두 명 집어넣었다고 생각해. 그럼 가, 겉으로 봤을 때는 하나로 보이잖아? 그러니까 하나로 생각하는 거야, 이거 하나. 어, 하나로 생각해. 하나. 어, 둘, 셋, 넷. 총 네 개가 있는 거야. 다섯 명이 아니고 네 명. 네 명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왜냐면 얘를 주머니로 넣었기 때문에 주머니 안에 넣었어요. 그럼 이게 한 개고, 음, 그러니까 총 네 개야. 네 명을 줄을 세우는 경우의 수를 생각해봐. 자리가 네 개라는 거지. 네 명을 줄을 세워. 사, 삼, 이, 일. 여기까지 됐지? 이게 뭐라고? 네 명 줄 세우는 경우. 자, 여기서 끝나지 않잖아. 어, 뭐야? 이 안에서 A, B가 자리 바꿀 수 있지? 맞아요? 어, 자리 바꿀 수 있어. 그러면 뭔데? 음, 이렇게 해야 돼. 알겠어요? 이 경우에다가 이것까지. 여기다 쓰지 말고 밑에다 쓸게요. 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경우야. 어, 여기에 만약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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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했어. 그럼 만약에 내가 E를 배치를 했단 말이야. 어, 그러면 이제 이렇게 세 개가 남는 거지. 이번엔 D를 배치를 했어. 됐어요? 그럼 C, D가 남는, 아, C랑 얘가 남는데 나는 이번에는 이 주머니를 배치를 했어. 이렇게. 이렇게 배치를 하고 그다음 남는 게 C야. 이런 케이스가 있을 수 있다는 거지. 이 경우의 수 안에. 이해됐어요? 근데 어떻게 된다? 이거 두 개가 자리 바뀌게 되면은 두 가지 케이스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 주머니 위치가 다른 데로 옮겨갈 수 있잖아. 그 포함된 케이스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어, 그 중에 한 가지를 선생님 그림으로 그려본 거야. 음, 계산을 해야, 계산을 해야 돼. 선생님 계산 안 하지만. 음, 자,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다시 이 번 봐봐. 자, 남학생, 여학생 문제도 굉장히 많이 나와. 남학생 세 명. 그러면 남 일, 선생님 이렇게 쓸게. 남 일, 남 이, 남 삼. 자, 여 일, 여 이. 이렇게 있어. 총 다섯 명. 자, 삼학생, 남학생 세 명이 이웃한데, 자, 이웃하면 무조건 주머니 안에 넣어. 이렇게 세 명 묶어. 그러면 이게 한 명이고 두 명이고 세 명이야. 총 세 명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자, 세 명을 줄 세우는 게, 경우의 수는 삼, 이, 일. 느낌 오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이 남학생 세 명이 자리를 바꿀 수 있잖아. 근데 얘는 지금 사람이 두 명이 아니고 세 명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요? 세 명을 다시 줄 세우는 경우를 생각해야 돼. 세 명을 다시. 세 명을 다시 줄 세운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야? 자리가 세 개고, 어, 여기 올 수 있는 사람은 세 명 중에 한 명. 그 다음에 여기 오는 사람은 방금 전에 왔던 애 빼고니까 두 명, 한 명 이렇게 되겠지? 어. 됐어요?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곱해야 돼. 음, 그래서 육, 육, 삼십육. 나머지는 선생님이 계산이 커서 안 했어. 어. 자, 무조건 뭐 하면 된다? 이웃하는 거는 묶어놓고 생각한다. 음. 자, 그 다음에 자연수를 만들 거야. 세 번째 유형. 자, 첫 번째는 뭐였다? 줄 세우는 거, 그냥 줄을 세우는 거. 그 다음 두 번째는 줄을 세우는데 누가 누가 이웃한대. 그런 얘기가 있었고, 이제 세 번째는 뭐냐면 자연수를 만들 거야. 자, 카드가 있어. 카드 뽑기 많이 해. 자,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다섯 장의 카드가 있는데 어, 두 장을 동시에 뽑아 만들 수 있는, 두 장을 뽑는데 사, 오 이런 식으로 뽑는데 두 자리의 자연수의 개수. 됐어요? 그럼 자리가 일단 몇 개라는 거야? 두 장을, 두 장을 뽑아. 어, 두 장을 뽑는 거야. 그럼 자리가 두 개 있다는 얘기 아니야? 자리가 두 개? 어? 그럼 내가 여기서 지금 음, 오를 뽑았어. 어, 그리고 두 번째 삼을 뽑았어. 그럼 오십삼이 된다는 얘기 아니야? 그치? 그럼 이렇게 뽑을 수 있는 경우수가 몇 개냐 이 말이지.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라고? 자리가 두 개 있는데 여기 몇 개가 올 수 있어? 다섯 개 중에 한 개가 올 수 있어. 그치? 그 다음에 어, 방금 전에 만약에 여기가 이가 왔다고 하면 이 빼고 네 개. 자리가 두 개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얘는 자리가 끝까지 줄을 세우니까 어, 끝까지 줄을 세우니까 자리가 네 개인 거고, 얘는 지금 자리가 두 개밖에 없어요. 다섯 개, 재료가 다섯 개지만 뽑을 수 있는 건 두 개라고요. 자, 그 다음 이 번. 세 장을 동시에 뽑아. 똑같아. 자리가 몇 개? 세 개야. 자, 그럼 여기에 뽑을 수, 올 수 있는 거는 다섯 개 중에 한 개. 그 다음에 여기는 방금 전에 온 거 빼고니까 네 개. 어, 그 다음에 여기는 방금 빼고 빼고니까 세 개. 이렇게 됩니다. 알겠지? 음, 그래서 됐어요. 어. 자, 곰곰이 잘 생각해보면 되고. 자, 그 다음 사 번. 사 번. 자, 영, 일, 이, 삼. 숫자가 각각 적, 하나씩 적힌 네 장의 카드가 있다. 두 장을 동시에 뽑아. 똑같아. 얘 똑같은데 지금 두 장 뽑아. 그럼 두 장 뽑는 차이점 뭐야, 얘들아? 숫자를 만들잖아. 그러면은 얘랑 차이점 뭐야? 이거야, 이거. 영이 있고 없고 차이야. 영은 여기 올 수 있어, 없어? 없잖아. 앞에 영. 이런 숫자 없잖아. 어, 영 점, 소수점이면 모를까? 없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오면 안 된다고요. 그러면은 무슨 얘기야? 다시 두 장을 세팅을 해놔. 자, 여기 올 수 있는 거는 일 빼고 일, 이, 삼만 올 수 있어. 그래서 카드가 네 장이지만 세 가지만 올 수 있어. 됐지? 자, 만약에 여기에 이가 왔다, 만약에. 그럼 이를 빼. 됐지? 그러면 이제 일의 자리이기 때문에 일의 자리는 영 와도 되잖아. 그러니까 지금 올 수 있는 거는 하나, 둘, 셋. 이제 영이 포함되는 거야. 어, 그래서, 어, 얘랑 다르네. 깎이지 않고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구가 됩니다. 영이 맨 앞에 올 수 없어. 그걸 생각해야 돼. 자, 그 다음 세 장을 뽑는다. 이번에 세 장. 자, 역시 뭐라고? 자리가 세 개. 근데 맨 앞에는 영 올 수 없어요. 영 이런 숫자 안 된다는 얘기야. 영. 그렇지? 안 돼. 그러면은 자리가 세 개. 자, 영 빼고 와야 되니까 세 개 중에 하나. 됐어요? 그럼 만약에 일을 내가 넣었어. 그러면은 자, 일 넣었어요. 어, 그러면 두 번째 올 수 있는 건 영 되잖아. 이제 세 개. 그래서 여기까지는 위에 거랑 똑같아. 응? 그래서 내가 두 번째에 뭘 넣었어? 이를 넣었어. 그럼 남은 게 몇 개? 두 개인데 영 와도 되잖아. 영은 여기 와도 되고 여기 와도 돼. 그래서 카운트에 집어넣는다. 오케이? 이렇게 됩니다.
음, 여기서부터는 이제 하나씩 깎이면 된다. 깎이고 있지? 하나씩 깎이고 있지? 이 자리가 하나 더 많아져도 이제 일로 깎인다. 알겠지? 왜냐면 여기는 영이 빠졌어요. 여기 영이 빠진다는 게 포인트야. 맨 앞자리 영 올 수 없다. 어, 그러면 얘는 지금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문제. 대표 뽑기. 자, 오 번. 자, 대표라고 하는 건 얘들아 반장, 부반장이 있을 수 있고 그냥 대표가 있을 수 있어. 대표 두 명. 자, 지금 선생님 얘기했어. 반장, 부반장을 뽑은, 뽑는 게 있을 수 있고, 음? 그냥, 그냥 대표 두 명을 뽑는 게 있을 수 있어. 어? 자, 위에 거랑 밑에 거 차이점 뭘까? 위에는 서열이 있어. 반장이 세. 그렇잖아. 반장이 인기가 더 많고, 어? 부반장이 반장보다 인기가 좀 덜하네. 를 뽑잖아. 그러니까 이게 서열이 있고, 대표 두 명은 두 개 동등해. 어. 어, 뭐 각반 대표 나오세요 하면 두 명 다 나가겠지, 그치? 그리고 이 경우는 각반 대표 나오세요 하면 반장만 나가겠지? 아니면 부반장만 부른다던가. 어, 다, 자격이 다르단 말이야. 그래서 그 얘기야. 얘는 자격이 다르고, 음, 얘는 뭐다? 자격이 같다. 어, 왜 이거를 얘기를 하고 있을까? 경우의 수가 달라진다 이런 얘기야. 자, 그러면 오 번 갈게요. A, B, C, D, E 다섯 명이 있어요. 자, 일 번 회장, 부회장 한 명씩 뽑아. 자, 반장, 부반장 뽑는 거랑 똑같잖아. 그러면 이게 뭐야? 역시 자리를 두 개 만들어놔. 어, 여기가 회장이고 얘가 부회장이야. 그치? 그러면 회장을 뽑을 수 있는 건 사람 지금 몇 명인데? 다섯 명. 그러니까 다섯 명 중에 한 명 고르면 돼. 그리고 부회장은 회장을 뽑, 회장 제외하고 어, 이렇게 되는 거잖아. 어, 자리가 두 개 있는데 줄 세우는 건 똑같아. 자, 그 다음에 두 명. 두 번, 아니, 두 번째. 대표 두 명. 대표 두 명은 어떻게 되는 걸까? 자, 생각을 해봐. 자리가 두 개 있는 건 맞아. 그러면은 지금 회장은 몇 명 중에서 A, B, C, D 다섯 명 중에서 한 명 뽑아. 어, 그럼 여기 만약에 A가 왔어. 음, 그 다음에 어, A, B, C, D 이렇게 있는 거지? A, B, C, D 이렇게 있는 거잖아. 그치? A가 왔어. 그럼 A 빼야 돼. 그러면 그 다음에 오는 거는 네 명 중에 한 명. 여기까지 됐어요? 근데 생각을 해봐. 여기에 내가 만약에 이제 B를 오게 했어. 근데 이 경우는 지금 A, 그러니까 대표 두 명이야. A, B를 뽑는 거랑 B, A를 뽑는 거랑 똑같지 않아? 얘는 어, A, B를 뽑고 B, A를 뽑는 게 다르잖아. 맞지? 왜냐하면은 회장이 A고 B가 부회장이고 얘는 뭐야? 회장이 B고 A가 부회장인데 얘는 대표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똑같아. 그러니까 중복됐다는 얘기야. 중복. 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어, 이런 경우를 이제 중복이 되기 때문에 두 개씩 겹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고 오 곱하기 사를 뭐, 뭐 해야 돼? 음, 이로 나눠야 된다. 알겠어요? 어, 이렇게 같아지는 경우를 어, 나누기를 해야 됩니다. 알겠지? 그래서 열 명.
자, 그 다음 세 번째. 자, 회장, 어, 부회장, 총무까지 뽑네? 그러면은 서열 있게 몇 명을 뽑는다는 얘기야? 자리가 세 개란 얘기네. 자, 오, 사, 삼. 이거 하나만 더 붙이면 됩니다. 알겠지? 그래서 육십까지가 되고, 음. 그 다음에 A를 포함한 대표 세 명. 자, 다시. 자, A를 포함한 대표. 어, 그럼 어떻게 생각해? A를 먼저 뽑아. 사, 자리가 세 개인데 A는 이미 뽑혀 있어. 그러면은 몇 명이야? 이거잖아. 그럼 A 뽑혀 있으니까 제외하고 여기 몇 명 올 수 있어? 네 명. 맞지? 어, 그러면은 D를 만약에 내가 뽑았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음, D 빼고 세 명. 일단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했어요? 근데 문제는 뭐야? 여기 만약에 내가 어, A는 고정, 얘는 고정이잖아. 고정. 어? 그럼 이제 이거 두, 요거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내가 만약에 여기가 어, D를 넣었어. 그러면은 D, E나 뭐나 E, D나 똑같지 않아? 이 앞에 거랑 똑같은 케이스야. 그럼 뭘로 나눠야 돼? 이로 나눠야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얼마다? 됐어요. 어, 조금 어려워. 생각을 조금 합니다. 음. 어, 대표는 자격이 똑같기 때문에 어, 각각, 각각을 어, 다른 경우의 수로 생각하지 않아. 중복되는 거는 이러, 이거랑 이거는 같게 보고 나누어, 나누어 줘야 된다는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음. 그리고 자, 뒤에 색칠하는 거, 어, 색칠하는 문제까지만 하고 오늘 마칠게요. 자, 색칠하는 문제 육 번, 페이지 백사십 쪽에 육 번. 진짜 이렇게 색칠을 하겠다는 거야. 이제 규, 벽이라고 생각해. 자, 세 부분으로 나누어진 도형을 서로 다른 색 세 가지를 사용해서 칠하려고 한다. 자, 모두 다른 색을 칠할 그 뭐 얘기를 하고 있어. 자, 색칠하는 문제는 일단 기본이 뭘, 뭘 먼저 하는 거냐면, 자, 이거 기억하고 있어야 돼. 가장 인접하는 부분이 많은, 어, 많은 구역, 어, 부터 칠해. 무슨 말일까? 음, 무슨 말일까? 자, A는 B랑만 인접하고 있어, 한 개. B는 A, B 두 개 인접해. C는 역시 B만 인접하잖아. 그러니까 이 B부터 색칠하라 이 말이야. 그 얘기를 이렇게, 이거 고등학교 가도 써, 쓰, 많이 나오니까 잘 기억하세요. 자, 색칠은 어떻게 많이 인접한 것부터 색칠한다. 자, 그러면은 색깔이 지금 다른 게 세 개란 얘기야. 그 내 마음대로 그냥 빨강, 파랑, 노랑 할게요. 자, 그럼 B가 B를 색칠할 색깔을 세 개 중에 한 개 고르는 거잖아. 삼. 됐어요? 어, 내가 만약에 얘를 빨간색으로 칠했다. 그러면 다른, 다 다른 색깔로 칠해야 되니까 빨간색 제외해. 그 다음에 A를 칠할까 B를 칠할까 이건 상관없고 똑같아. A부터 칠할게요. 자, A는 지금 남은 색깔 몇 개야? 두 개. 지금 연결해서 칠하고 칠하고 칠하고니까 곱하는 거야. 자, 그래서 얘는 노란색을 칠했고 이제 남은 색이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섯 가지. 자, 색칠하는 문제에서는 어떻게 하라고? 가장 인접한 부분이 많은 것부터 색칠을 한다. 자, 그 다음에 일 번, 이게 일 번이 답이었어. 그 다음 이 번은 자, 같은 색을 여러 번 칠해도 된다고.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런 거야. 빨간색을 칠하고 노란색, 노란색 이렇게 칠하라는 얘기야. 왜냐면 인접한 곳만, 아니, 인접한 거가 다른 색깔이기만 하면 된다고. 색깔을 여러 개 칠해도 된다고. 그러니까 얘랑 얘랑이 인접 접하지 않기 때문에 어, 빨간색 사이 끼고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어, 이웃한 부분에만 다른 색깔 칠하면 된다는 얘기를 하, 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된다 이거는. 자, 얘를 다시 그림을 그리고 생각할게. 어, 역시 B부터 한다. 내가 여기 빨간색 칠했어. 어, 그럼 일단 세 가지 중에 고르는 거 삼이잖아? 맞지? 빨간색 칠했단 말이니까 빨간색 빼. 그러면 두 가지 색이 남았잖아. 여기는 두 가지 중에 하나 고르면 돼. 나 노란색 칠했어. 됐지? 노란색 빼. 그럼 파란색이 남았는데 여기를 굳이 파란색을 할 필요가 없다고. 왜냐면은 자, 여기는 빨간색만 피하면 돼. 여기 여기. 빨간색만 빼면 돼. 그러면 또 뭐가 남아? 파란색과 노란색이 남잖아. 그래서 파란색을 칠할 수도 있고 노란색을 칠할 수도 있다는 얘기야. 어, 그러니까 뭐라고? 이렇게 되는 거라고. 얘는 다 다른 색을 써야 되기 때문에 앞에 쓴 거 제외, 앞에 쓴 거 제외, 앞에, 앞에 쓴 거 제외하니까 하나밖에 안 남고, 이거 같은 경우는 어, 얘만 빼면 돼. 빨간색만 빼면 된다고. 그래서 두 가지. 어, 그래서 십이 이렇게 나옵니다. 음, 일단은 여러 가지 경우의 수 오늘 여기까지 끝.